오빠. 오빠는 그래서 뭘 하고 싶은 건데?
나 문어 잡아서 구워 먹고 싶어. 너는?
난 낮술 먹고 싶은데.
아니 그럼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싸! 아쉬워! 낮술! 문어 꺼져! <laughs> 예, 낮술!
1차로 정한 장소는 해수욕장 바로 뒤에 있는 바다해찬이야. 가게에서 추천하는 해찬 명품 세트가 주 메뉴이긴 하지만 오늘은 술이 주인공이기 때문에 술안주로 아주 제격인 제주 성게알 한 판과 전복물회를 시켰어.
성게 드시다 보시면 맨 마지막에 국물이 좀 남을 거예요. 국물은 밥에 참기름을 조금 넣어가지고 비벼서 드시면 더 맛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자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주도 나왔겠다. 바로 빈속에 한 잔을 해야지. 성게는 그냥 먹는 것도 굉장히 맛있지만 이렇게 조미김에 싸서 오이와 함께 참기름 살짝 해서 먹으면 그 맛이 그냥 웃음이 나는 그런 맛이더라고. 근데 하나만 먹어서는 내가 잘 모르겠어. 한번 더 먹어볼게.
아, 미쳤죠?
계속 맛있어. 아니 이런 한 접시 성게가 나오려면은 못해도 20개. 20개가 뭐야? 30개? 많이 잡아야지 저만큼 나온단 말이야. 아, 막 해녀의 맛이다. 해녀의 영혼의 맛이다. 정말 맛있다. 와, 나 씨. 다음으론 전복물회. 이 전복물회는 뭐랄까, 입에 한 입 딱 넣었을 때 사과 식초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면서 사이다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 뭐랄까 특이한 맛을 뒤로하고 어쨌든 기분이 좋으니까 한 잔 두 잔 먹다 보면 결국 막잔. 아, 1차 너무 좋았어. 2차 장소는 협재해수욕장 CU 2층이야. 편의점 테라스라고 생각하기 어려울 정도로 이 멋진 view를 보라. 죽인다.
자, 자리는 잡았으니까 편의점 가서 소주 2병, 아니 3병을 구입하고, 소주를 많이 먹는 만큼 안주가 중요하기 때문에 편의점 바로 옆에 있는 치킨 2차 치킨. 아무리 그래도 밖이라 그런지 덥더라고.
아니, 너무 많이 가면 얼음이.
근데 마침 편의점에 또 얼음컵이 있잖아. 이 얼음컵에 소주 쫙 담아서 먹으면은 그 맛이 아주 죽인다고. 먹고 싶은 거 먹어.
오빠 먼저 먹어. 내가 그럴 줄 알고 기다리고 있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그럼 나 그냥 가까운 거 먹을게. 근데 진짜 웃긴 건 뭔지 알아?
야, 멋진 바다 보면서 먹는 치킨의 맛.
기름진 거 맛있어.
안 먹어본 사람은 모르지. 아유. 아무튼 2차로 편의점에서 과자를 사던 맥주를 사던 바다를 보면서 쫙 한 잔 먹을 수 있는 데가 있다. 아, 여기 정말 마음에 드네.
아니, 그 아래 파란색에 2만 원이에요, 비닐이라면.
아, 이거 팔아서 2만 원이야?
응.
아, 그래?
그냥 꽁치 아니야. 개비싸.
이 차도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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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자!
역시 3차는 바다지.
아, 너무 시원해. 어야.
아, 뭐 어쨌든 오늘도 재밌게 놀았다, 놀고 있다 라는 얘기를 전달하면서 더 이상 할 얘기는 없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